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누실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아멘. 할렐루야. 자, 여러분 한 주간 동안 평안 하셨습니까? 예, 우리 좀 이렇게 서로 인사 좀 나눴으면 좋겠어요. 예, 평안하셨습니까? 서로 이렇게 예, 앞뒤 좀 바라보시면서 제 인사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계속 이, 어, 성경적인 교회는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어, 살펴보고 있습니다. 성경적인 교회는 눈에 보이는 어떤 수치들, 뭐 성도 수라든지 어, 건물, 그 안에 어떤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는지, 뭐 헌금이 얼마나 나오는지, 또 교회가 하고 있는 어떤 그런 일들이나 그 결과물들로 증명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성도들이 서로 공유하고 있고 그 안에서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을 용서하는 바로 그 용서가 나오는 곳, 그곳이 진정한 교회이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희생과 헌신이 기쁨 가운데 흘러나오는 것이 성경적인 교회이고 바로 그 교회가 흘려보내는 그 용서와 헌신과 사랑을 통해 누군가가 예수의 사랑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것이 부흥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물과 같이 잃어버린 하나님의 사람들이 성령 안으로, 예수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예수와 멍에를 함께 맨 교회와 성도들을 통해 나타나게 되는 거룩함의 중요한 성품 중 하나인 사랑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사랑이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여러분들이 정의하는 사랑, 누군가를 좋아하는 감정인가요?
어렸을 적에는 그런 것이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맞다면 사랑이 참 주관적이고 개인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룩함과는 거리가 있어 보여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상대방을 존중하고 귀하게 여기는 것이 사랑이구나라는 것을 조금씩 알아갑니다. 그러면서도 설레임과 두근거림을 동반하는 상대방에 대한 어떤 감정을 사랑의 감정이라고 생각하고 그 감정을 자꾸 느끼고 싶어 하죠. 여러분들도 그러시죠? 젊은 시절 누군가를 사랑할 때 막 설레임도 있고 그러셨을 것입니다. 가정을 꾸리신 분들은 그 설레임이 시작이 되어 결혼까지 하게 되셨을 거예요. 그런데 결혼 후 그 처음 가졌던 상대방에 대한 감정, 그 설레임이 참 아쉽게도 점점점 줄어듭니다. 잃어버려가죠. 그때로 돌아가고 싶기도 하고 지금은 왜 그런 설레임이 없을까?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런 것인가? 그렇게 나이 탓도 해보는데, 그런데 나이가 들어가는 것과 사랑이 무슨 관계가 있, 있, 있습니까? 오히려 시간이 더 갈수록 그것이 진짜 사랑이라면 그 사랑이 더 넓고 깊어져야 정상이 아닌가요? 더 설레어야 하는 것 아닌가요? 자, 나이가 들어가도 참 사랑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러시죠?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가수, 이제 오십이 넘어간 가수 중에 이승철이라는 가수가 있습니다. 그 가수가 사랑은 참 어렵다 뭐 이런 노래를 불렀더라고요. 어려워서 틀려도 다시 기회가 주어지면 잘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여러분, 다시 해도 어렵습니다. 다시 그 자리. 이 모든 것이 우리가 사랑에 대한 정의를 잘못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내가 어떤 설레임으로 채워지는 것, 어떤 매력이나 좋은 매너, 부드럽고 상냥함이 내게 주어지는 것을 사랑의 달콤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조금만 정신을 차리고 생각해 보면 내가 채워지는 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것은 내 욕심의 다른 또 다른 형태에 불과한 것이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하나님을 떠나 스스로 하나님 되어 자신을 채우는 삶을 살아가는 이 세상 사람들은 진정한 사랑을 내놓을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사랑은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떠나간 그 자리를 인간들은 자기 힘으로 만든 조작된 사랑으로 메우려는 시도를 계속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 실패를 하는 겁니다. 그 완전한 체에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자기 만족이 채워지는 것을 사랑이라고 착각하고, 어렸을 땐, 아니 이제 나이가 들어도 마찬가지지만 자기 눈에 아름다워 보이는 것, 이런 것들을 사랑이라고 착각한단 말입니다. 자, 오늘은 성경이 말씀하는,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참사랑이 무엇인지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삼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으시겠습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아멘. 자, 보세요. 성경은 사랑이라는 것은 교회와 성도들이 누군가에게 갚아야 할 빚, 부채, debt이라고 말씀합니다. 누군가 나에게 주어야 할 빚이 아니라 우리가 누군가에게 주어야 할 빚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참사랑을 받아 그 사랑으로 가득해진 사람들이 반드시 자기가 받은 사랑을 빚, 부채로 여기고 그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갚아가는 것을 참사랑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나로부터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왜 빚일까요? 왜 빚일까요? 우리들에게 그것이 먼저 조건 없이 부어지고 채워졌기 때문입니다. 자, 예수께서 율법을 잘 지킨 사람이 내 사랑 안에 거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율법을 잘 지키려고 노력을 해도 그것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참 감사하게도 사랑이 율법의 완성이다, 이 말씀을 하십니다. 자, 율법이 성취되고 완성되는 방법이 사랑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율법이 저와 여러분들에 의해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누구에 의해서 사랑으로 완성되는 것입니까? 자, 살펴볼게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자, 보세요, 여러분. 이것이 율법이 완성되는 사랑에 나타나는 구체적인 사랑의 내용들입니다. 오래 참고 믿으며 바라고 견딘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잘 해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여기 구체적인 내용들. 누군가 나에게 이렇게 해주었으면 좋겠죠, 여러분.
오래 참아보려고 애쓰는데 여러분 이상하게 그럴 때면 상대방이 내 마음을 어쩌면 더 잘 아는지 더 내 마음을 긁어내리고 그렇게 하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그렇지 네가 무슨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 하고 버럭 화를 내고 끝납니다. 믿고 바라고 잘 견디십니까? 내 방법대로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대방을 잘 믿어주지가 않는단 말입니다. 실수와 부족함을 견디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들은 뭡니까 도대체? 고린도전서 십삼 장 늘 우리가 들어오는 내용 아닙니까? 우리도 이런 사랑을 합시다. 여러분 그렇게 설교를 많이 들어오셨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 사랑은 우리가 내놓아서 율법이 완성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우리 인간의 노력과 능력으로 내놓을 수 있는 그런 사랑의 내용들을 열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부어주신 사랑의 내용들을 열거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사랑이 우리에게 조건 없이 부어졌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오래 참아주시고 견뎌주신, 정말로 이기적인 나에게 그렇게 참고 견뎌주신 그 일방적인 사랑이 지독하게 자기 자신만을 알던 저와 여러분들에게 아무런 조건 없이 부어진 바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율법을 완성시켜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랑으로 율법을 완성시키신 그 예수와 한 몸이 되어서 Union with Christ, 율법을 지킨 자로 인정되는 거예요. 그 예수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수와 한 몸이 되었기 때문에, 한 멍에를 메었기 때문에 율법을 지킨 자로 인정이 되는 것이고, 그 예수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상을 향해 뿌리내리고 있던 들포도나무 가지였던, 땔감으로 불에 들어갈 용도로 사용되기 위해 있던 그 들포도나무 가지였던 우리들이 참포도나무인 예수께 접붙여집니다. 그리고 예수의 진액인 그 참포도나무의 진액, 예수의 보혈이 우리를 통해 흘러 예수가 맺으시는 거룩함의 열매들인 사랑의 열매를 맺게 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참사랑은 그 사랑을 받은 사람들, 세상의 들포도나무에서 잘라내어져 예수께 접붙여진 예수의 진액이 자신을 통해 흘러 자신을 살려주셨다는 사실을 아는 그분 안에 거하던 가지들만 내놓을 수 있는 사랑인 것입니다. 이들이 그 사랑을 부채, 빚으로 여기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리라. 아멘. 자, 보세요. 여기서 예수님께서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너희도는 어떤 무리들을 말하는 걸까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교회들에게 하는 말씀이에요. 너희들. 자, 이 말씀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떠난 직후에 하신 말씀입니다. 가룟 유다가 떠난 직후에 굳이 마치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가 나가는 것을 기다렸다는 듯이 그가 나가자마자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미안하지만 유다는 그 사랑하라는 명령에서 제외됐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요구하시는 사랑은 소속이 분명하게 정의되어 있어야 돼요. 세상에 뿌리 박혀서 세상에 속한 사람은 절대로 이 사랑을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성경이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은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하는 것, 그 들포도나무 가지에서 잘려져 참포도나무인 예수께 접붙여짐을 통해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접붙여진 성도들도 자주 실수할 수 있어요. 하지만 자기 속에 남아있는 자기 사랑과 자기 중심의 삶에 대해서 아파하고 그런 자신을 잠잠히 바라보시는 농부의 감당할 수 없는 사랑을 힘입어서 무너진 무릎을 다시 세우고 있는 그 모습 자체가 예수님의 말씀을 쫓아 순종의 길로 가려는 그런 사람들의 삶인 것입니다. 그들을 통해 계속적으로 자신을 참아주고 기다려주고 감싸주시는 농부의 사랑의 실체가 밖으로 조금씩 조금씩 열매로 조금씩 조금씩 분명하게 맺혀지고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이 말씀하시는 사랑이라는 것은 단순하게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고 불쌍한 이들을 감싸주고 나의 호감을 자극하는 사람들에게 잘해주는 것 등의 세상이 말하는 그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늘 자신만을 생각하기에 다른 이들에게 자신의 전부를 내어줄 수 없는 자신의 지독한 이기적인 성향을 깨닫고 그런 무기력하고 자기중심적인 자신에 대해서 믿고 오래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가 덮여졌음을 알게 되어 매일 감사하고 감격하는 그 사람들에게서 나오는 하나님과 이웃을 향한 모든 행위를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전히 집에서 남편이 아내가 힘들어할 때 남편의 아내의 힘듦과 불편함을 뒤로하고 자신을 먼저 챙기는 그런 자신의 모습, 때로는 억압하고 독재자같이 변하기도 하는 자신에 대해서 진정으로 아파하고 실망하며 나는 왜 이 모양일까? 왜 예수님을 이렇게 오래 믿었는데도 이런 모습일까? 이렇게 형편없는 모습인데 정말 나만 알다가 영원히 죽어야 할 죄인인데 이런 나를 먼저 사랑해 주시고 잠잠히 믿고 기다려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자신에 대해 절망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그분의 은혜를 붙들 때 우리가 점점 참사랑이라는 열매를 내놓게 되는 성도로 성숙해져 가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크리스찬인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참사랑은 어떤 사랑의 행위들을 했느냐 안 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얼마만큼 자기 자신이 부인되었느냐, 자신에게 지독한 이기심과 무능함을 발견했는가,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며 살아가는가 하는 것이 참사랑의 중요한 측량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전히 잘 용서하지 못하고 미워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들이라고 인정을 계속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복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미움을 담고 있고 다투기도 하는데 사랑하는 자들이라고 감히 받을 수 없는 칭함을, 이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복음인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완벽한 사랑의 요구를, 어떤 행위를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결과물들을. 우리는 우리에게 부어진 사랑, 그 사랑의 실체를 알게 되고 지금까지 자신이 감히 사랑이라고 내놓았던 그것들이 얼마나 형편없는 내 만족을 위한 이기심의 조각들이었는지 그거를 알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께 부끄럽고 면목이 없는 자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참 자격이 없습니다 하는 거예요. 왜? 부어진 우리가 받은 사랑이 너무도 감당할 수 없고 일방적이고 크기 때문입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농부에 의해 선택되어 예수께 접붙여지는 순간부터 그 참사랑을 알고 자신의 사랑이 부인되며 참사랑을 내놓는 자들로 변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이 참사랑을 내놓기까지 지금까지 자기 사랑이 다 가짜이고 거짓이었음이 참사랑에 의해서 발각되고 폭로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된 사람 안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사랑이 반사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나를 먼저 채워주기를 기대하기보다 나를 믿고 참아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그대로 반사되어 상대방에 대해 믿고 견뎌주고 참아주는 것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이들이 성도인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으로 사랑함인 거예요. 나를 먼저 채워줌이 아닌 내가 상대방의 채움이 되는 것이 십자가의 원리요. 예수께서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우리를 품어내신 사랑의 모습인 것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서부터 십칠 절 함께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 그러면 우리는 이 세상의 사람들을 사랑하면 안 되는 것일까요? 그들과는 등을 돌려야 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마지막 숨을 거두기 전 예수를 영접한 한편의 강도처럼 우리는 우리가 존재하는 이 시 공간대에서 누구에게라도 예외 없이 예수의 사랑을 반사해내는 사람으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 어느 누구에게라도 지금 내가 볼 때 형편없는 모습, 내가 볼 때 마치 세상에 속해 있는 사람처럼 보이는 그 사람에게라도 하나님의 믿음과 참으심이 그 사람에게도 적용되고 있음을 기억하고 그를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 특히 더더욱 서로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비추어 내셔야 합니다. 우리가 성도라면 이 하나님의 사랑은 반드시 그 성도의 삶을 통해 반사되어 나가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사랑하지 말아야 할 것은 세상의 힘이며 돈이며 예전 세상에 속해서 들포도나무에 붙어 있을 때 꾸던 꿈과 비전들인 것입니다. 날마다 여러분 우리가 받은 사랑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별이 아름다운 것은 빛을 반사해내고 있기 때문이죠. 별은 그냥 돌덩이 같은 것에 불과하지 않습니까? 성도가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반사해내고 있기 때문에 아름다운 거예요. 교회가 아름다운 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비추어내고 있기 때문에 교회는 아름다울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의 향기들을 풍겨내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송가 중에 구주를 생각해도 내 맘이 좋거든 이라는 찬송가 사 절에 이런 가사가 있어요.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 자녀가 있으신 분들, 그 아기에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 모든 순간이 기억에 남아있을 겁니다. 저도 가끔씩 청년의 시절 저와 함께 신앙생활을 했던 청년들이 이제 결혼을 해서 아기 태어나서부터 삼 년이 지난 지금까지 거의 매일 사진을 이렇게 포스팅하는 그런 어, 어, 청년들이 있어요. 무엇을 해도 이쁘고 사랑스러웠던 자녀들. 그 자녀가 아프면 내가 대신 아파주고 싶어 했던 그 나날들을 지나오셨을 겁니다. 여전히 나의 모든 것을 주어도 아깝지 않을 존재가 바로 여러분들의 자녀들이죠. 자녀들이 지금 존재하는 것은 바로 그 자녀들의 실력과 능력 때문에 지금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사랑이 부어졌기 때문에 지금 그 자녀들이 존재하는 겁니다. 그렇죠? 작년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부모의 사랑이 그렇게 부어졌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사랑이 그와 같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자신의 전부를 우리에게 내어주셔서 우리를 살려내신 것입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살아있게 하는 거예요.
저는 서른여섯 살 때 직장암 삼 기 판정을 받고 두 번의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때 암 판정을 받았을 때 참 이해하기가 어려웠어요. 게다가 그때 제가 목사 안수를 받고 한 달이 채 되지 못했던 때입니다. 미국 비자를 받고 다음, 바로 다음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정말 그렇게 잘해주셨던 분들이 그런 말씀을 이렇게 수근수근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아, 저 목사가 우리가 알지 못하는 혹시 무슨 죄를 지어서 저렇게 벌을 받는 것 아닌가 라고 수군거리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그게 더 힘들었습니다. 아픈 사람에게 어떻게 저렇게 말할 수 있나, 병상에서. 당시 이런 일들과 또 수술과 항암 치료의 고통이 너무 힘들어서 참 목사로서 부끄럽지만 저는 병상에서 하나님 정말 저를 사랑하십니까를 수십 번 물으며 울고 또 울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너무도 불공평하십니다. 어떻게 저에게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까? 라며 떼쓰고 원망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암흑과 같은 터널을 지나온 저는 이제 더더욱 그분의 저를 향한 사랑을 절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말기 암은 제게 무한하신 하나님의 나를 향한 사랑을 알게 하신 사랑의 선물더미였습니다. 이제 제가 감히 또 고백할 수 있는 것 역시 하나님 정말 불공평하십니다. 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불평과 원망의 불공평이 아니라 하나님 참 불공평하십니다. 어쩌면 이렇게 저를 사랑해 주십니까? 저 세상 속에서 주 예수를 알지 못하고 자기 스스로 행복을 찾아 만족을 모르고 살아가는 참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어쩌면 이렇게 자격 없는 나, 죄인의 괴수, 가장 이기적인 저를 이렇게 사랑해 주십니까? 라는 고백을 드립니다. 이 불공평한 사랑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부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감격스럽고 하나님께 감사한 것입니다. 그것이 불공평한 사랑이기에 우리에게 빚, 부채로 느껴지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에게 거룩한 부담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면목이 없는 겁니다. 이 사랑을 제가 어떻게 누구에게 반사해낼까요, 주님? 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 사랑이 불공평함으로 느껴져 내가 받은 그 사랑을 부채로 여기고 내게 부어진 사랑을 그대로 반사해내는 사람들이 크리스찬인 겁니다. 그래서 주님 가라고 하시면 제가 가겠습니다. 멈춰서라고 하시면 멈춰서서 그 사랑을 비추어 내겠습니다 하는 사람들이 크리스찬들인 거예요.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을 반사해내고 계십니까? 우리가 받은 그 불공평한 사랑은 반드시 나를 통해 다른 이들에게 반사되어져야 하는 사랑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지금 옥죄고 하는, 힘들고 하는 그런 모든 상황들을 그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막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한 주간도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에 감사하고 감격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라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아무것도 채워지지 않아도 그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을 통해 가족들과 동료들에게, 우리 교회 성도들 서로들에게 잘 반사되어지기를 바라고, 저희 교회는 이곳에서 온전히 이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참 사랑만을 비추어내는 그런 교회로 든든히 서갈 수 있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한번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음, 여러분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우리 자녀가 여러분들에게 떼쓰는 것처럼 하나님 이게 뭡니까? 불공평해요. 다른 부모 보세요. 불공평해요. 저 부모는 이런 거를 사주시고 이렇게 하는데. 근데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존재하는 것은 다른 부모가 아닌 여러분들의 부모가 여러분들에게 부어주신 그 사랑 때문입니다. 그런 사랑이 있다라는 것을, 그 부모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을 복사해내 반사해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잊고 살았습니다. 주님, 참 죄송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저에게 그 사랑을 다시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날마다 더 알아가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그 사랑이, 나를 살린 그 사랑이 나를 통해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대로 반사되어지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누군가의 연약함과 약함을 바라보고 정죄하는 저의 죄악된 마음을 성령께서 용서하시고, 내가 정죄하는 그 사람보다 더 형편없었던 나를 용서하신 그 사랑, 그 사랑이 나의 삶을 통해 흘러가게 비추어지게 도와주세요. 우리 이렇게 잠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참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게 하셔서 참 감사합니다. 주님, 아무리 하나님의 사랑을 흉내내고 인간들이 사랑을 만들어내려고 애를 써도 우리가 참 사랑에 다다를 수 없음을 하나님 말씀을 통해 알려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면 우리가 내놓는 것은 우리의 이기심의 조각들임을 하나님 말씀을 통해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주님, 사랑하는 성도들, 크리스찬으로 주님을 경배하기 위해 모인 이 성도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주님, 힘들고 어렵고 어, 이들이 놓인 상황이 참 절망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세상의 것으로 채워져 세상 속에서 꿈과 비전으로 인해 가슴 설레는 삶을 살 수도 있습니다. 오 주님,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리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무엇보다도 그 하나님의 사랑을 덮어내거나 잃어버리게 할 것이 없음을, 하나님, 우리들의 삶이 설레고 기쁜 것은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한 것임을 하나님 날마다 알아가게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이들의 삶이 감격스럽고 감사하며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삶들 살아가게 도와주십시오. 그 사랑만을 비추어내는 우리 교회 되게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